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천 성인문해학교 해피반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피반은 성인문해교과서 중학 영어과정 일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와 연습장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부터 우리는 총복습을 시작합니다. 팔 단원까지 모두 진도를 마쳤어요. 오늘부터 한 단원씩 우리가 배웠던 단어들과 문장들을 함께 연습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일 단원, 이 단원 진도를 나갈게요. 교재 이십팔 쪽 일 단원입니다. 이십팔 쪽 일. 우리 인사해요. 우리 인사해요 라는 단어는 만나거나 헤어질 때 인사말을 주고받는 표현을 공부합니다. 주로 삼월에 새학기에 맨 처음 배우는 내용이기도 해요. 자신의 이름을 소개하고 반갑게 인사하는 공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일 단원은 가장 쉬운 단어와 쉬운 문장들이 나올 거예요. 자, 함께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쪽 낱말 익히기 일 번부터 천천히 읽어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떻게 읽었나요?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단어는 스펠링 H E L L O. 두 번째, 안녕, 안녕하세요. 스펠링이 H I. 어떻게 읽었어요?
Hi.
Hi, hi, hi.
Hi. Hi.
세 번째 단어입니다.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G O O D. 뜻은 좋아, 좋아요. 어떻게 읽나요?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네 번째 단어, 잘 가, 안녕히 가세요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스펠링 읽어볼까요? B, Y, E. 어떻게 읽었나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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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다섯 번째 단어, 잘 가, 안녕히 가세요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스펠링 읽어볼까요? G, O, O, D, B, Y, E. Goodbye. 삼 번과 사 번의 단어를 합쳐서 goodbye 하고 네, 표시합니다. 헤어질 때 인사죠. Goodbye. 따라 읽어볼게요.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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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goodbye. 여섯 번째 단어, 나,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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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일곱 번째 단어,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입니다. I 다음에 쓰는 짝꿍 단어죠. 네, I와 세트로 나옵니다. A, M, 스펠링 A, M. 어떻게 읽었나요?
Am,
M,
am,
M,
am.
M. 네, 모두 기억나시죠? 일 단원은 수월하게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삼십일 쪽 Let's read one. 수미와 지호의 대화입니다. 수미가 안녕, 나는 수미야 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지호도 자기를 소개하죠. 자, 우리 이 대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미, 어떻게 읽죠? 안녕, Hi, 나는 수미야. I am 수미. 한 번 더. 안녕하세요. Hi, 나는 수미입니다. I am 수미. 연결해서 함께 연습해 읽어볼게요.
Hi, I am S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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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I am Sumi. 지호가 대답합니다. Hello, 수미. 안녕, 수미야. I am 지호. 나는 지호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안녕, 수미야. Hello, 수미. 나는 지호야. I am 지호. I am 하고 이름을 넣으면 자기의 이름을 소개하는 거죠. 각자의 이름을 넣고 한번 소개해 보세요. 자, 지호의 대화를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삼십이 쪽. Let's read two. 지호와 수미의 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지호가 말해요. 안녕, 수미야. Hello, 수미. I am 지호. 나는 지호야. 자, 따라 읽어볼까요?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안녕, 수미야. 나는 지호야.
Hello, Sumi. I am Jiho.
Hello, 수미. I am 지호. 수미가 말합니다. 잘 가, 지호.
Bye, Jiho.
Bye, 지호. 헤어질 때 인사 bye를 사용해요. 잘 가요, 지호.
Bye, Jiho.
Bye, 지호. 안녕, 지호.
Bye, Jiho.
Bye, 지호. 지호가 대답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수미.
Goodbye, Sumi.
Goodbye, 수미. 잘 가요, 수미.
Goodbye, Sumi.
Goodbye, 수미. 잘 가요, 수미.
Goodbye, Sumi.
Goodbye, 수미. 삼십삼 쪽 보겠습니다. Let's speak. 그림을 보고 만났을 때 하는 인사를 해봅시다. 자, 만났을 때 hello 하고서는 먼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죠. 뒤로는 이름을 넣, 넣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지호.
Hello, 지호. 안녕하세요, 영희. Hello, 영희. 안녕하세요, 미나. Hello, 미나. 이번에는 헤어질 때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이 번 헤어질 때 인사. 우리 어떻게 헤어질 때 인사 말하죠? 네, goodbye. 다음 땡땡 이름 넣으면 되죠. 자, 헤어질 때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가요, 지호. Goodbye, 지호. 안녕히 가세요, 영희. Goodbye, 영희. 잘 가요, 미나. Goodbye, 미나. 네, 이렇게 인사하는 말에 상대의 이름을 넣어서 연습해 보았어요. 다음 쪽 삼십사 쪽입니다. 삼십사 쪽 삼 번. 그림을 보고 이름을 소개하는 말을 해봅시다. 자, 자기의 이름을 소개해요. 나를 소개할 때 우리는 I am 하고 자기 이름을 넣습니다. 자, 나는 지호입니다. I am 지호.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나는 영희입니다. I am 영희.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 나는 미나입니다. I am 미나. 네, 이렇게 넣어보시면 자기소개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소개해 보세요. 자, 자기 이름을 따라 써봅시다 라고 나와 있네요. 네, 각자의 이름을 영어로 한번 찾아보시고 영어 이름 쓰기를 해보도록 하세요. 신용카드나 여권에도 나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로 찾아볼 수도 있어요. 네, 각자 이름, 영어 이름을 정해보시고 또는 나의 진짜 이름을 영어로 변환해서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오 쪽 Let's Write. 자, Let's Write는 한 번씩 써보는 거였죠. 인사하는 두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두 가지 표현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 Hi, H I. 두 번째, Hello, H E L L O. 자, 오랜만에 적어보셔서 아마 네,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씩 연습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두 가지 표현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잘 가요 두 가지 표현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표현, bye, B, Y, E. 두 번째 표현은 good 이라는 표현이 붙었어요. 그래서 goodbye, G, O, O, D 하면 good. 다음으로 bye, B, Y, E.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Goodbye 또는 bye 둘 다 잘 가요 라는 의미예요. 삼십육 쪽 Let's check. Let's check 일 번 만날 때 하는 인사 두 가지 있었죠. 자, 만날 때는 두 가지 인사를 합니다. 첫 번째는 hi 하고 H I. 두 번째는 hello 하고서는 H E L L O. 자, 전화 받을 때 hello 하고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전화 통화할 때 먼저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로 할 때 hello, 여보세요 라는 뜻으로도 사용해요. 자, 누구에게나 상관없이 어른이든 아이이든 친구끼리든 서로 하는 인사입니다. 두 번째, 헤어질 때 하는 말. 자, 두 가지 표현이 있었어요. 첫 번째, 잘 가, B Y E. 어떻게 읽었어요?
Bye.
Bye,
Bye.
bye. 두 번째 표현, 잘 가,
Goodbye.
goodbye,
Goodbye.
goodbye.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로 경우에 따라서는 가볍게 손을 흔들면서 인사합니다. 우리 손 흔들면서 아가들한테 인사할 때 빠이빠이 하고 인사하죠. 네, 그때 그 bye가 바로 B Y E입니다. 다음 삼십칠 쪽 내 이름 소개하는 표현. 자, 내 이름을 소개할 때는 I am 하고 뒤에 나의 이름을 넣습니다. 나는 수미입니다. 어떻게 읽었죠?
I am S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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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Sumi. 자, 내 이름을 소개하는데요. 이름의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쓴다. 네, 수미의 S로 시작을 했죠. 대문자로 쓴다. 내 이름을 쓸 때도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사 번, 나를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어떻게 읽죠?
I.
I,
I.
I. 자, I는 항상 대문자예요. 소문자로 나오는 경우가 없었죠. 우리 팔 단원까지 공부하면서 나는 이라는 말이 나올 땐 항상 I 하면서 대문자로 표시했습니다. 자, I의 짝꿍이 나왔어요. I 다음에는 항상 am이 따라 나오죠. 나는 무엇 무엇이다 할 때 I am 땡땡 하고 말해요. 자, 무엇 무엇이다 이 글자 어떻게 읽었을까요?
Am.
Am,
Am.
am,
Am.
am. 무엇 무엇이야, 무엇 무엇입니다 란 뜻으로 나에 대해 말할 때 쓰이는 짝꿍 동사입니다. I am 이렇게 쓰기도 하고 줄임말도 우리 썼어요. 줄임말 어떻게 썼나요? I 하고 네, apostrophe 콤마하고 am 이렇게 쓰면 줄임말로 배웠습니다. I'm 하고 배웠죠? I am 줄이면 I'm 하고 발음합니다. 삼십팔 쪽 I can do it. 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낱말을 따라 쓰고 알맞은 뜻을 선으로 이어봅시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 한번 따라 써볼까요? H E L L O. 어떻게 읽죠? 네, 맞습니다. Hello. 두 번째 단어 B Y E. 어떻게 읽었나요? Bye. 자, 이제 연결해 볼까요? 일 번에 hello 하면 어떤 뜻이죠? 안녕 이란 뜻이죠. 이 번 bye 하면 네, 맞습니다. 잘 가 하고 헤어질 때 하는 인사입니다. 이 번 문제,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보기는 두 가지 단어가 나와 있네요. 첫 번째 읽어볼까요? 네, goodbye. 잘 가, 잘 가요 라는 헤어질 때 인사죠. 두 번째, hi 하면 안녕 하고선 네, 만날 때 하는 인사네요. 자, 각각 어울리는 말을 해볼까요? 일 번, 안녕 지호. 무슨 단어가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H I, hi, 지호. 두 번째, 잘가 지호 하면 네, goodbye 지호. G O O B Y E. Goodbye, 지호. 잘가, 지호 하고 대답합니다. 삼십구 쪽 삼 번 문제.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골라 빈칸에 써 넣어 봅시다. 일 번. 자, I 다음에 괄호 치고 두 가지 단어 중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네요. I 괄호하고 수미. 나는 수미입니다. 나를 소개할 때 I 다음에는 항상 짝꿍으로 누가 나온다고 했죠? 네, am이 나오죠. 그래서 I am 수미. 자, 줄임말로 한번 써볼까요? I am 수미 하고 쓰시면 되죠. 이 번 잘가 수미. 네, 잘가 하면은 뭐였죠? 네, bye 수미 하죠. Bye, B Y E, 수미. 또는 goodbye, G O O D, goodbye, B Y E, 수미 하고 문장 한 번 더 연습해 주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사 번 볼까요? 그림을 보고 이름을 소개해 봅시다 하네요. 자, 자기 이름을 소개할 건데요. 우리 어떻게 소개했었죠? 나는 누구입니다. 자, 지호의 경우에는 뭐라고 말해야 돼요? I am 지호. 마침표까지 찍어주시고. 자, 미나 뭐라고 말할까요? 네, 나를 소개해야죠. I am 미나 줄임말로 써볼까요? 미, 나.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I am 지호, I am 미나. 자, 줄임말로 쓰면서까지 우리 연습해 봤어요. 사십 쪽 파닉스. 사십 쪽의 파닉스는 알파벳 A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가, 어, 이런 소리가 나요.
A.
에,
A.
에. 자, 에 소리로 발음하는 단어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개미입니다. 자, 개미는 스펠링이 A, N, T. 다음으로 소문자는 A, N, T. 단어는 꼭 연습해 주세요. 자, 어떻게 발음할까요?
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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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t.
ant. 네, 개미는 ant 하고 발음합니다. 두 번째 단어 적어볼까요? C, A, N. 소문자 C, A, N. 자, can이죠. 네, 깡통을 우리도 can이라고 말해요. 매우 익숙한 단어죠. 발음해 보겠습니다. 깡통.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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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can. 자, 이번에는 어떤 단어가 나왔나요? 네, 모자 나왔네요. 모자 어떻게 발음하나요?
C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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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p.
cap. 대문자 적어보겠습니다. C, A, P. 소문자 C, A, P. 모자는 cap. 이번엔 선풍기가 나왔어요. 선풍기 발음은 이렇게 합니다.
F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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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
fan. 스펠링 대문자 F, A, N. 소문자 적어볼까요? F, A, N. 자, 선풍기 fan. 다음으로는 우리가 많이 먹는 햄이죠. 네, 햄은 이렇게 발음합니다.
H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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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m.
ham. 자, 스펠링 적어보겠습니다. 대문자 H, A, M. 소문자 H, A, M. 햄은 그대로 ham이라고 읽어요. 다음으로는 남자가 나왔네요. 어떻게 읽었어요, 우리?
Man,
네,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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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man. 자, 대문자 적어보겠습니다. M, A, N. 소문자 M, A, N. 남자는 man이라고 읽어요.
Man.
네, man 하고 있습니다. 자, 사십일 쪽까지 해서 일 단원 복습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쉬시고요. 이 단원 이 교시에 복습하도록 할게요. 앞부분은 파닉스의 단어 수도 적고 단어의 양도 적기 때문에 한 번씩 더 읽어보시면 아마 머리에 좀 남으실 것 같아요. 네, 자, 조금 쉬시고 이 교시에 다시 찾아뵐게요. 잠시만요.